족보 타령. 족보 자랑할 일이 아니라 자기 자랑이 될 수 있어야 한다. 족보 타령. 조선시대의 양반 가문에서 족보는 갑으로 대물림한다. 과거 시험에서 문장력도 중요하지만 족보를 더 중시했다고 한다. 과거 시험을 치르기 위해서는 조상 중에 벼슬한 이가 있어야 했다. 그래서 족보가 없는 상민이 벼슬하기에는 하늘의 별 따기다. 민주주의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 동포들은 아직도 조상 중에서 어느 공신의 몇 대손이라며 자랑한다. 결혼할 때에도 상대 집안에 먼저 족보를 물었었고 훌륭한 가문 출신 집안임을 내세우며 뽐내려 했다. 왕권 시대의 유물이 아직도 우리 사회의 보물이 된 것은 아직도 잠에서 깨어나지 못했거나 아직도 꿈꾸고 있는 것이다. 죄 자랑할 것이 없으니 족보 자랑으로 대신하는 것이리라. 옛사람을 내세워 자기 집안을 자랑하는 것은 부끄러운 짓이다. 조상이 아무리 나라와 민족을 구한 위대한 인물일지라도 자신은 이웃과 나라의 부끄러운 죄인이라면 무슨 자랑이 되겠는가? 죄인인 체면에 무슨 면목으로 조상을 들출 수 있단 말인가? 족보 자랑할 일이 아니라 자기 자랑이 될 수 있어야 한다. 삼국 통일을 자랑하고 신라의 문화를 찬미할지라도 그것은 다 옛일이다. 고려의 불교 문화를 찬양하고 학몽정신을 숭상하고 있을지라도 남과 북으로 나뉘어 서로 비방하고 험담하고 있는 현실에서 옛나라의 영화와 번영과 강병이 어찌 자랑이 되고 긍지가 될 수 있겠는가? 양반과 상놈으로 구분지어 아랫사람을 억압하고 능멸하던 옛 조상이 무엇이 그리도 떳떳하고 무엇이 그리도 남들에게 자랑이 될 수 있겠는가? 지나간 일을 성찰하면 너와 나를 포함하여 모두가 반성하여야 할 허물일 뿐이다. 조상의 벼슬을 자랑할 것이 아니라 미담을 남겨 후손의 본보기로 삼아야 한다. 서울대학교를 많이 합격시킨 고등학교가 명문학교가 아니다. 훌륭한 인재를 많이 배출한 학교가 명문학교인 것이다. 졸업생들 중에서 벼슬한 사람이 많은 대학교가 명문이 아니다. 나라와 결의를 위해 헌신한 이가 많은 곳이 명문인 것이다. 민주주의 나라에서 아직도 족보 타령한다면 조선시대에 사는 이지 오늘에 사는 이가 아니다.